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 3장 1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05페이지에 있습니다. 하박국 3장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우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이따금씩 운전을 하면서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운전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내비게이션 첨단 과학 기술을 통해서 실시간 교통 상황을 잘 파악해서 우리에게 가장 빠르고 편한 길로 안내를 해주는데요. 그런데 가끔 이 내비를 씀에도 불구하고 막히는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약속 시간에 점점 촉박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이 내비를 믿었던 저의 믿음에 불신이 싹트기 시작하고 우선 차량의 순정 내비를 믿지 않습니다. 카카오 내비, 티맵 등등을 비교하면서 가장 빠른 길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최악의 상황은 무엇일까요? 내비를 믿지 않고 지금 제가 눈에 보이기에 빨라 보이는 길로 가는 것이 아마 최악의 상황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당장 눈앞의 길만 볼 뿐이고 이 내비는 가는 경로의 모든 길을 보고 빠른 길로 안내해 주기 때문에 만약 제가 내비를 불신하고 제 눈에 보이기에 빠른 길로 간다면 꽤나 늦게 돌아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좀 이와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신앙은 눈에 보여지는 대로 눈 앞에 있는 그 상황과 환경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특별히 신앙의 내비게이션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이 세상에 돌아가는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점점 약하여지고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따라가게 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선지자 하박국도 이 보여지는 상황들로 인해서 고민하고 조금은 의심하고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하박국은 주전 7세기 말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불의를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강포와 간악, 패역, 겁탈, 변론과 분쟁을 일삼으며 유다 사회 전반이 죄악으로 만연한 때, 그러한 죄악으로 만연한 상황 속에서 답답해하고 고민하는 이 하박국 선지자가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살아계신 것인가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쓰여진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의 이름에는 끌어안다, 포옹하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름 그대로 마주한 그 현실의 그 답답함들, 문제들, 아픔들을 끌어안고 하나님과 씨름했던 그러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러한 선지자 하박국의 질문과 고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신앙의 교훈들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배워야 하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첫 번째로 하나님과 씨름하는 신앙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과 씨름하는 신앙. 하박국 선지자는 여러 문제와 또 아픔들 속에서 마주한 현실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현실 속에 파묻혀서 죄와 타협하거나 혹은 회의감에 갇혀서 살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마주한 현실의 아픔과 문제들을 가지고 누구에게 나아갔습니까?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박국 1장은 보시면 하나님께 굉장히 불편해하고 불만이 많고 의심이 많고 답답해하는 하박국의 질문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먼저 1장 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 하박국의 질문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 어찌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 이 죄악을 허용하십니까?
어찌하여 악인들이 설치고 다니고 죄를 짓고 다니고 의인들이 피해를 보는 이러한 상황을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라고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하박국이 살아갔던 시대에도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와 마찬가지로 사회 가운데 죄악이 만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의인들이 악인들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던 그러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박국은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뭐였을까요? 6절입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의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내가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켜서 유다 백성의 죄악을 심판할 거야. 이 질문을 듣고 하박국은 더 큰 화가 난 것 같습니다. 1장 17절을 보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지금 하나님께 그게 옳냐고 말하면서 따지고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 아무리 유다 백성들이 죄를 짓고 살았어도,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방인들 우상을 섬기며 더 큰 죄악을 저지른 그 바벨론 같은 나라를 통해서 심판하십니까? 바벨론 같이 나쁜 나라가, 그 사악한 나라가 번영하고 강해지고 잘 되는 것, 그런 나라들이 다른 나라들을 멸망시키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따지고 있습니다. 하박국의 질문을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건 맞습니까? 하나님 정말 살아계셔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고 계신 건 맞습니까? 하나님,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 세상에, 이 사회의 죄악이 만연합니까? 왜 악한 사람들이 더 잘되고 강해지며 바벨론 같은 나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을 심판하십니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정말 이 세상의 주관자가 맞으십니까? 라고 하박국이 하나님께 질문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하박국 선지자가 80년대, 90년대 한국교회를 일으키셨던 우리 권사님들께 혹은 목사님들께 이러한 질문을 했다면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그랬다면 아마 뒤통수를 맞게 되었을 것입니다. 성경 몇 번 읽었냐고 훈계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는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질문을 가지고 겁도 없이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선지자를 혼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문제, 그 처한 현실, 그 죄악들을 가지고 씨름하는 그 선지자 하박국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하박국 2장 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비록 더딜지라도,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더뎌 보일지라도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할 것이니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 그 정의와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종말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그러니 믿고 기다리라, 반드시 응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4절 말씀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모든 악한 사람들은, 바벨론과 같은 악한 나라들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 성취되고 말씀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까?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가득하게 될 것이라. 그러니 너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라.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내가 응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 안에 있는 문제들, 염려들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씨름하고 계십니까? 하박국처럼 우리가 마주한 현실 가운데 드는 의구심, 질문들, 신앙의 질문들, 어려운 상황, 아픔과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 씨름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문제를 우리가 스스로 씨름하고 다 해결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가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예의 바르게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문제, 우리의 아픔, 우리의 의구심들과 질문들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그 주님을 붙잡고 매달리며 씨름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모든 문제와 질문들, 아픔들에 대한 해답이 어디 있기 때문입니까? 맞습니다. 세상에 있지 않고 사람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씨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청소년들이 이제 고민을 많이 할 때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고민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주로 고민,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왜 나한테 와서 고민 상담을 잘 안 할까 이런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잔소리할 것처럼 생겼나? 이제 지난주에 아이들에게 신앙 고민이든 인생 질문이든 뭐든지 다 받아주겠다, 편하게 해라 하면서 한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대신 잔소리하지 않겠다, 원하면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laughs> 하고 싶은 말 와서 해라 라고 했습니다. 애들이 와서 고민 상담을 했을까요? <laughs> 안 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하신 것인지 몰라도 그날 바로 예배 끝났는데 누가 찾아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울고 갔는데요. 누구일까요? 무슨 일일까요? 궁금하시죠? 비밀입니다. <laughs> 네. 비밀입니다. 네. 그러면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청소년들이 누구한테 가서 고민 상담을 좀 하나 받거든요. 사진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1순위가 누구였냐면 친구들에게 가서 고민 상담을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머니. <laughs> 근데 부모님이 아니고 어머니라고 분명하게 <laughs> 구분을 해놓은 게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땅의 아버지들 너무 고생하시는데. <laughs> 세 번째는 스스로 해결한다는 것이죠. 근데 저는 사실 약간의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청소년 시절에 진짜 진지한 고민, 남모를 고민을 부모님께 말하진 않았거든요. 저 스스로 해결하거나 인터넷 찾아보거나 친구랑 이야기했거든요. 또 아이들 이렇게 여러 번 상담하다 보면은 꼭 끝나고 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근데 이거 부모님께 말하지 마세요 였거든요. 사실은 약간은 아이들이 그렇다면 대부분의 진지한 고민들, 사실은 정말 꺼내서 끄집어내서 함께 이야기 나눠야 될 그러한 고민들은 스스로 혹은 친구들끼리 나눈다는 것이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똑같이 살아보지 않았고 경험해본 게 똑같은 것밖에 없는 비슷한 그 친구들한테만 그 인생의 중요한 고민들을 나눈다는 게 굉장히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좀 아이들의 고민 상담을 해보고 싶었던 건데요. 우리 사람도 고작 몇 년 더 살고 십몇 년 더 살고 길면 몇십 년 더 살았다고 그 어린 친구들이 혼자 고민하는 게 안타깝고 속상하고 그냥 나한테 와서 좀 얘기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드는데, 이 하나님께서는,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가 문제들로 인해서 고민하고 씨름하고 아파하고 있는 우리들을 보실 때 하나님께 나와서 씨름하기를, 하나님께 나와서 고민을 상담하기를 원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문제와 아픔들이 있다면 사소한 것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씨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자꾸 우리의 일상생활에 이제 크고 작은 것들, 그 작고 큰 문제들을, 그러한 질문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지 않으면요, 그냥 짧은 제 인생만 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씨름하지 않으면 어디서 정답을 구하냐면 이 세상에서 혹은 내 생각과 경험에서 그 답을 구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작고 사소한 것일지라도 그것이 크면 더욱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씨름하고 아뢰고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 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답을 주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씨름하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씨름하던 하박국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두 번째로 배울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신앙. 우리의 신앙인들, 우리의 성도들은 다른 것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입니다. 이 하박국 2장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아멘. 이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은 우리가 매우 잘 아는 말씀, 유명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울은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 구절을 인용했죠. 찬양 중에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찬양도 있습니다. 또 루터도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얻은 감동과 확신을 통해서 종교개혁의 발판을 삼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말씀이 지금 이 하박국서 안에서 우리에게 주는 그 의미, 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문제를, 그 아픔을, 그 질문들을 씨름하고 씨름하고 또 씨름하면서 내린 결론이 뭐라는 거예요? 아, 우리는 보여지는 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자들이구나. 모든 현실의 질문과 아픔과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그 비결이 믿음이구나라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세상에 여전히 죄악이 만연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사라진 것 같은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며 다스리시는 분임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따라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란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는 더딜지라도 지체하지 않으시고 다시 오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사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렇게 믿음이란 성도에게 있어서 오늘을 살게 하는 힘이 됩니다. 좌절하지 않고 꿋꿋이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어줍니다. 성도는 바로 이러한 믿음으로 현실을 헤쳐나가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이 믿음으로 이 현실을 헤쳐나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회복한 하박국의 변화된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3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기까지. 여전히 현실이 바뀌지 않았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리가 후들립니다. 열매가 없고 수확할 것이 없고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현실이 바뀌지 않았지만 딱 하나 바뀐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하박국의 믿음입니다. 그러자 어떤 고백을 합니까? 18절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믿음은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무엇을 변화시킵니까? 문제가 아니라 우리를, 나를 변화시킵니다. 여전히 우리의 현실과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그 문제를 대하며 인생을 대하는 우리가 변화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눈에 보이는 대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의 힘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 감당 못할 우리의 믿음인 것이죠. 우리는 이러한 믿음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다 이해되지 않는 세상의 불의함과 문제들을 가지고 질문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씨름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씨름 속에서 이 믿음으로 돌파구를 얻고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박국을 시작할 때 1장에서 어땠습니까? 강하게 하나님을 원망하듯이, 불평하듯이, 의구심을 갖듯이, 불신하듯이 질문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건 맞습니까? 정말 하나님 다스리시는 건 맞습니까? 라고 강하게 질문했거든요. 그런데 이 하박국 3장에서 다 끝날 때 하박국의 고백이 어땠습니까? 우리 18절 19절 우리말 성경 버전으로 한번 앞에 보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를 기뻐할 것이고 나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내 힘이십니다. 그분은 내 발을 사슴의 발처럼 만드시고 그분은 높은 곳에서 나로 하여금 뛰어다니게 하십니다. 이것은 지휘자에 의해 현악기에 맞춰 노래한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어떤 문제와 질문들, 고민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문제, 우리의 아픔, 우리의 질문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씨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문제와 현실이 여전히 바뀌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과 씨름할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현실을 헤쳐나가는 힘을 얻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